아, 오케이. 다시, 다시. 요렇게. 요렇게. <laughs> 요렇게. <laughs> 아니, 허블란 친 게 진짜 어이없네. 이렇게. 오케이. 진짜 깼다.
이제 아니다.
휴. 응? 계집이 참 작다. 멍. 눈덩이. 그리고 이건 눈덩이. 하지만 이건 눈덩이. 어잉? 눈덩, 어이? 눈덩개? 눈덩개? 똥? 눈, 눈깨? 귀여워.
5시 돌덩이.
으아! 이게 뭐야! 으아! 안 귀여워! 어, 안 귀여워! <laughs> 이게 뭐야? 창에 개 얼굴 있어.
리젠데.
아, 왕 크니까 왕 안 귀여워.
어깨가 리제급이네.
저 손바닥이 눌리면 제가 그냥 죽어버릴 것 같은데, 스케도. 와, 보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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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자.
18세가 된 국말수 같네요.
오, 아씨.
미친 승목은 존경스럽다.
와, 아니, 갓 짜낸 강아지 집 냄새는 네? 여기 보약집이었어? 아, 오라, 오라, 오라. 어, 귀여운데? 아, 안 귀여운데? 아우, 쉣! 그냥 죽여버려야겠다. 아쉽지만 죽어라. 아니, 미친, 이렇게 귀여운 이게 눈덩이가 막 마지막엔 뭘까 하고 갔는데, 아니 여긴 뭐, 아니, 아, 저게 멍, 저게 이게 그거구나. 야, 근데 개가 들어가기엔 너무 작지 않냐? 아니, 이제 방금 전마가 들어가기엔 너무.